거울을 보면, 그냥 봐봐요.
네.
거울을 보면 지금 이 부분을 개선하고 싶은 거죠?
네.
볼이 쪽에 있어서 이렇게
네.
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
네. 심부볼이랑 겉에 지방도 같이 하는 것 같죠?
맞아요. 맞아요. 이렇게 여기를 보면은 심부볼이 여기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거 보여요?
네.
이게 되게 큰 거예요. 심부볼이 많아. 살 빠졌다는 소리를 듣겠네. 살 빠졌.
살 빠졌다는 소리? <laughs> 얼굴이 좀 작아지겠죠? 많이?
그리고 자, 이제 갑시다.
네. <laughs>
<laughs>
별빛이 내린다.
아, 그래요? 아, 안녕하세요, 소영 씨. 수술 전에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던 고객님 중에 한 분이세요.
맞아요.
지금 소감이 어떠세요?
네, 제가 좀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 많이 아프지 않을까. 그리고 바로 일상생활 복귀를 해야 되는 직업을 갖고 있는데 그게 가능할까. 이 두 가지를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. 정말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정반대로 아픔은 전혀 느끼지 못했고, 그리고 저는 수술하고 일주일도 안 돼서 한 4일차부터 바로 출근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걱정했던 부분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수술하시기 전에 어떤 것 때문에 수술을 하시고 싶었는지,
저는 피부도 되게 얇고 또 처짐이 심한 얼굴이었어서 얼굴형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해결을 하고 싶었는데 추천으로 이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.
내가 이 수술을 하고 싶었던 이유, 만족을 하시는지,
저도 사실 얼굴형이 콤플렉스라서 되게 많은 시술이랑 많은 관리를 했었는데요. 근데 뭔가 한두 달 지나도 해결되지 않았던 것들이 이 리프팅 수술로 인해서 정말 100% 더 이상 뭔가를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해결이 돼서 저는 완전 만족합니다.
많은 관심 있는 환자분들께 솔직 담백하게 레이저와 수술 어떤 것이 하시기가 괜찮아요?
네. 뭔가 레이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뭔가 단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라면 뭔가 장기적으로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자기의 콤플렉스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포니테일을 저는 정말 추천드리고요. 20대 저도 처음에 이 수술을 추천받았을 때 헉, 제가 이런 리프팅 수술을 이랬는데 전혀 결과로 보시면 얼마나 자연스럽고 얼마나 제가 필요한 부분만 개선이 되는지 제가 직접 느꼈어서 저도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
주변 분들하고 약속 자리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 주변의 반응이 어떤지 너무 궁금합니다.
네. 사실 이렇게 머리를 푸르고 진짜 수술한 지 일주일쯤 넘었을 때 저는 친구들을 만났었는데 사실 모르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수술까지 한지는 모르고 그냥 뭔가 예뻐졌는데? 아니면 살이 빠졌나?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보면 확실히 뭔가 이름에서 보여지는 그런 약간 무서움보다 확실히 결과는 엄청 자연스럽고 주변 사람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예뻐졌다 정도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.
저에게, 저 병원 이제 실장에게 직접적으로 수술 후에 궁금하신 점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저는 사실 결과적인 부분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게 조금 오래 지속됐으면 좋겠고, 안 그래도 좀 마음을 크게 먹고 한 그런 수술이기 때문에 얼마나 저의 이 올라간 얼굴이 유지가 될지 그것도 조금 궁금하긴 하거든요.
이 리프팅 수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고 있는 유지 기간은 10년에서 길게 15년을 보고 있습니다.
네.
하지만 이 수술로 인해서 모든 게 완벽해지는 것보다는 수술 후에 환자분께서 후관리도 중요하세요. 이 리프팅 수술을 하시고 나면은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스킨 부스터라든지 그다음에 관리 이런 거를 좀 본인께서 관심을 갖고 좀 꼼꼼히 해주시면은 더 유지 기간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.
네. 네. 네, 그러면 일단 15년은 관리만 잘해주면 문제가 없는 걸로.
네, 닥터송포유의 송 원장님께 한마디 해주신다면?
<laughs> 네, 송 원장님이 좀 시크하셔가지고 <laughs> 처음에는 원장님 <laughs> 저는 약간 걱정이 많아가지고 원장님한테 좀 막 더 얘기해보고 싶고 이랬는데 시크하신 이유가 있으시더라고요. 정말 100%의 자신감과 믿음과 신뢰로 많은 환자분들이 만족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건강하셔서 계속해서 <laughs> 저의 미모도 책임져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희원 씨, 앞으로도 저희 본원에 계속 발걸음 해주시길
계속 올 것 같은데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